녹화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제이봇입니다. 어, 금일 시장 분석 들어가기에 앞서서 이제 어제 영상과 그리고 저녁 시간 어, 텔레그램을 통해서 알려드렸던 내용들 잠깐 체크해보고 넘어간다면, 어, 텔레그램을 통해서 이제 오후 열 시경이었죠. 십오 분 차트상에 이제 톰디마크 Sequantial의 진행을 이제 예로 들면서 현재 이러한 퍼펙트 셋업으로 인한 카운트다운이 계속해서 연장되고 있는 모습으로 진행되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십오 분 차트 기준 이만 구천이백삼십사 위로 올라가기 전까지는 계속해서 이러한 하락의 영향 범위 내에 있다 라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한 코멘트를 드렸던 구간이 현재 이 구간으로서 이후 진행된 반등 역시 자, 그러한 기준에 대한 돌파 전혀 성공하지 못했기 때문에 이런 것들에 대해서 아직까지 계속해서 영향 범위 내에 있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고, 자, 그러한 한번 도전 이후 실패가 만들어지면서 자, 강하게 떨어진 모습 확인할 수 있습니다. 어, 이제 정석적으로 움직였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자, 그러한 코멘트가 나왔던 구간은 자, 이러한 구간이었습니다. 자, 이 구간의 하단부, 저희가 일 차적으로 지지 확인해야 된다라고 말씀드렸던 이 박스 구간의 하단부 그래서 이렇게 하락이 연속할 수 있는 근거가 되는 모습을 어, 단기 시간 프레임 차트에서 이제 찾았기 때문에 이러한 이탈의 무게를 두고 있었고, 자, 이러한 구간 이탈하는 모습으로 이제 강하게 한번 빠져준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자, 이러한 자, 이탈에 대해서 이전 영상에서 지속적으로 말씀드렸던 부분입니다. 자, 이 구간, 이런 흰색 박스 구간이 일 차적인 지지 구간으로서 확인해 볼 수 있다. 자, 이러한 구간 이탈하는 모습이 나왔을 경우 이제 후행 span이 이제 과거 기준선을 하방 돌파하는 모습이 나온다. 그리고 이러한 후행 span이 하방 돌파하는 구간 자체는, 이러한 움직임이 나올 수 있는 현재 후행 span이 진행하고 있는 구간 자체는 직전 이러한 구간에서 형성된, 어, 구름, 선행하는 구름이 한번 아래로 파여 있는 위치. 그렇기 때문에 이 자리에서 기준선을 하방 관통할 경우 한 차례 골파기가 나올 수 있는 위치다 라는 말씀, 이전 영상에서 이제 지속적으로 말씀드렸던 부분입니다. 자, 그런 움직임이 나왔고, 자, 거기에 대해서 자, 이러한 구간 이제 이탈하는 경우 도달할 수 있는 이러한 하락의 목표치가 현재 선행하고 있는 양운의 하단부인 이십팔 점 삼 케이 이 구간에서는 좀 강력한 가격 반응을 기대해 볼 수 있다라는 것까지 이제 이전 영상을 통해서 충분히 안내를 해드렸고요.
현재 이러한 구간에서 정확히 터치한 이후에 아래 꼬리를 만들면서 가격 반응이 나오고 있는 것으로 이제 해석하고 있습니다. 자, 거기에 더해서 자, 이러한 구간 여기서 반등을 한 차례 만들어내고 다시 내려오고 고점을 한번 높여주었지만 일봉상 기준선에서 이제 막혀버렸던 구간 이후 진행된 하락이 한 차례 고점을 높인 이후 이러한 돌파를 실패를, 돌파의 실패를 가져가는 모습으로 하락이 진행되었기 때문에 한 차례 이 저점을 낮추는 형태로 진행이 될 것이다 라는 말씀 역시 같이 드렸었고요. 자, 이러한 모든 것들을 근거로 하여서 현재 이 구간 이십팔 점 삼 케이 구간까지의 하락은 이러한 구간을 이탈할 시에 이제 당연히 거의 기정사실화되어 있는 하락이다 라는 말씀까지 드렸습니다. 이러한 하락에 대해서 이제 또 소위 말하는 FOMC 의사록에서 이제 추가 금리 인상에 대한 논의가 진행되었다라는 이유 때문에 가격이 떨어졌다라고 말하는 것은 그저 이제 뉴스를 그런 상승 또는 하락의 이유에 끼워 맞추는 행위에 불과하다, 아무 의미 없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현재 주요하게 가격 반응을 체크해야 되는 이십팔 점 삼 케이 그리고 양운의 하단부는 이제 정확하게 또 직전 상승 구간에 대한 영 점 오 되돌림 구간과 겹쳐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현재 구간에서 충분히 가격 반응을 기대할 수 있다라는 것까지 또 하나의 근거를 삼아서 여러 가지 근거와 근거들이 모여 있는 구간이다 라는 말씀을 충분히 드렸다고 생각을 합니다. 현재 지금 이런 상승에 대해서 직전 상승 구간에 대한 일 대일 대응점, 이러한 분기점 이후에 한 번 더 가격이 내려오고 있는 모습으로 현재 이런 상승의 기간에 일 대일 대응된 이런 분기점 이후 진행되고 있는 현재 이 구간의 움직임 자체는 이런 직전 반등에 대해서 저점을 놓친 그러한 투자자들의 추격 매수에 대한 청산과 동시에 이러한 구간에서 추가 상승에 대한 기대감을 무너뜨림으로써 자, 이러한 구간에서 저점 매수에 들어가고자 시장에 들어왔던 그러한 물량들이 시장을 이탈하는 실망 매물로서 발생하게 되는 그런 움직임에 대해서 그런, 그러한 물량에 대한 확보, 그리고 유동성에 대한 확보의 측면에서 한 차례 이러한 하락을 만들면서 시장에 이제 겁을 주는 그런 트랩의 형태로 진행될 수 있음을 충분히 말씀드린 바 있습니다. 여전히 그러한 관점에서 시장을 접근하고 있고요. 또 이러한 움직임을 만들면서 그러한 작업을 하기 쉬운 이유는 대부분의 투자자들이 아마 이러한 추세선을 그어놓고 시장을 접근하고 있을 것이라 생각이 됩니다. 자, 이러한 구간에서 만들어진 모습은 이러한 추세선을 한 차례 깨고 내려오는 모습이 되기 때문에 시작의 패닉을 만들기 굉장히 쉽다.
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저런 단편적인 사실 하나만 놓고 이제 얘기를 하게 된다면 어, 시장에 극심한 공포를 유발할 수 있지만, 자, 이러한 직전 상승 구간과 현재 이렇게 조정이 되고 있는 구간을 좀 덩어리로 묶어서 청킹해 보자면, 결과적으로 지금 이러한 직전 상승 구간 이후에 어, 일 대일 대응점을 지나간 굉장히 기간적인 조정 역시도 가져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자, 그러한 구간에서 가격적인 조정을 만들고 있는데, 이러한 조정이 영 점 삼팔이와 영 점 오 구간에서 만들어진다는 것은 그만큼 자, 이러한 가격 조정 구간에 대해서 충분한 수요가 여전히 존재하고 있다라고 이제 역으로 생각해 볼 수도 있는 만큼 조금 더 다각도로 시장을 지켜보는 것이 좋겠다라는 입장이고요. 자, 주요한 가격 반응을 확인해야 되는 레벨 이십팔 점 삼 케이까지 도달하였기 때문에 자, 여기서는 시장이 이제 굉장히 명료해집니다. 현재 선행하는 그 양운의 하단부에서 캔들과 상호작용을 통해 가격 반응이 만들어지고 있고, 현재 우리가 주목해야 될 것은 어떤 이탈과 관련해서 이제 주목해야 될 것은 이제 날봉 차트의 후행 span입니다. 자, 이러한 후행 span이 이런 변곡점이 형성된 기-, 구간으로부터 이제 최초 양운의 하단부가 지향되었던 구간, 이러한 거 이십팔 점 일 케이 정도에서 형성이 되어 있는데, 자, 이 구간을 후행 span 이탈할 경우에는 현재 영 점 육일팔 레벨에 위치하고 있는 그러한 구간과 근접해 있는 이러한 구간까지 이십칠 케이 초반이 되겠죠. 자, 이러한 구간까지 한번 밀려날 수 있다라는 생각을 해볼 수 있겠으나, 현재로서 이 구간에서 굉장히 강력한 가격 반응이 기대되고 있는 만큼, 자, 이러한 구간을 어떤 이탈의 기준으로 삼고 충분히 이제 반전을 노려볼 수 있는 위치이다라는 것이 좀 주요한 의견이고요. 자, 이러한 구간에서 spend output age band metric상 현재 지금 단기 보유자들의 시장 이탈이 굉장히 많이 관찰되고 있는 만큼, 이러한 구간에서 저점 매수에 들어갔던 사람들의 실망 매물이 충분히 현재 지금 나오고 있다 라는 것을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또 하나, 이러한 하락을 만드는 가격 구간에서 이제 거래소 내 입금의 고래 비중이 자, 가파르게 빠른 속도로 떨어지고 있는 것을 보았을 때, 자, 이러한 구간에서 매도 압박을 만들었던 것은 이제 저항을 받기 위한 매도벽을 형성한 것은 의도적인 고래 물량이다라고 이제 볼 수 있겠지만, 자, 이러한 함정에 이제 빠져서 여기서 지금 매도가 급격하게 나오고 있는 물량은 개인 투자자들의 물량의 비중이 높다라고 볼 수 있겠고요. 이러한 가격 조치가 진행이 되면서 네트워크 비율이 이제 빠지기 시작하고, 그러한 반면에 이제 transaction 자체가, 토큰의 transaction 자체는 굉장히 증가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증가하는 transaction 자체는 이제 거래소에서 거래소 외부의 지갑으로 나가는 유출되는 움직임이 굉장히 우위에 있기 때문에 현재 이러한 구간에서 이제 그러한 실망 매물들이 이제 시장의 매도로서 나오고 있으나, 자, 그러한 물량에 대한 수요가 충분히 존재하고 있고 누군가는 이를 받아먹고 있다라는 것으로 해석해 볼 수 있는 것이죠. 자, 그리고 이렇게 두 군데 낙폭을 만든 구간에서 어, 이런 낙폭을 만드는 이제 일정 수준 이상의 좀 강한 시장가 매도, 선물시장의 시장가 매도 볼륨을 통해서 이런 움직임을 만든 것을 확인해 볼 수 있는데, 또 이러한 구간에서 또 충분한 시장가 매수 볼륨이 들어온 것을 확인해 볼 수 있고, 이러한 구간의 낙폭들보다 더 많은 시장가 매도 볼륨이 터졌음에도 불구하고 청산 수준은 어 이제 이런 직전 구간보다 더 낮아져 있다. 청산되는 물량의 수준은 더 작아진다라는 것을 보았을 때 이러한 구간에서 한 차례 고점을 높이고 다시 한번 저점을 낮추는 모습으로 가격적인 조정이 진행이 되었으나, 자, 이러한 움직임을 통한 하방에 이제 유동성 확보의 이제 프로세스는 거의 이제 마무리 수준에 접어들고 있지 않은가라고 생각해 볼 수 있는 단서가 될 수 있겠습니다. 자, 네 시간 봉 차트 보조 지표를 통해서 한 번 더 차트를 좀 가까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이러한 비추세 구간, 계속해서 이제 상승 셋업과 하락 셋업의 일 번 기준봉들이 연속되던 이런 비추세 구간에서 자, 이러한 엠에이씨디의 골든 크로스가 한 차례 발생했습니다. 자, 이 구간에서 이런 움직임이 나오면서 또 시장의 기대감을 싣고 있었는데, 제가 여기서 말씀드렸던 것, 자, 엠에이씨디 라인이 시그널 라인과 이제 크게 기울기를 이격시키면서 이런 확장성을 보여주지 못할 경우 이러한 신호는 빈번하게 발생할 수 있는 거짓 신호가 될 수 있다라는 말씀 드렸습니다. 자, 그런 움직임 이후에 자, 엠에이씨디 라인 영선 다시 한번 이탈하면서 이제 데드 크로스 진행 중으로 이제 그러한 영향 범위 내에 있다라고 볼 수 있고, 현재 지금 네 시간 봉 차트 알에스아이 과매도권에 들어가 있습니다. 자, 마찬가지로 과매도에 대해서도 제가 과매수 구간에서 설명드렸던 것처럼 이러한 알에스아이 선이 가지는 의미는 말 그대로 열네 개의 캔들 동안 얼마나 어느 방향으로의 변동폭을 가지는가를 나타내는 것이기 때문에 과매도라서 사야 되고 과매수라서 팔아야 된다라는 것은 애초에 잘못된 접근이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현재 지금 과매도권에 위치하고 있다라는 것은 그만큼 하방으로의 모멘텀의 힘이 강력하다라는 것을 의미하는 것 말고는 어떠한 의미조차 없다. 자, 그러면은 우리는 어느 시점을 노려야 될까요? 현재 굉장히 이러한 하락의 힘이 강하다면 다시 과매도권 밖으로 벗어날 때, 이걸 또 다른 의미로 해석해 본다면 강력했던 하락의 힘이 조금 줄어들었을 때가 되겠죠. 그러한 시점을 조금 더 집중해서 보는 것이 옳은 접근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현재 네 시간 봉 차트상 이러한 하락 셋업이 한 차례 완성이 되었습니다. 이제 직전 네 시간 봉 캔들로 인해서 자, 이러한 구간에서 또 이제 이러한 셋업이 perfect setup으로 완성되었기 때문에 현재 카운트다운이 카운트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고, 자, 이러한 카운트다운을 무마하기 위해서는 자, 이러한 하락 셋업으로 인해 완성되어 있는 톰디마크 Sequantial의 이론에 근거한 저항 구간, 현재 지금 이렇게 빨간 선으로 표시되고 있죠. 대략적인 가격을 표시해 본다면 이만 구천사백구십오, 약 이십구 점 오 케이 정도 되겠네요. 자, 이 구간에 대한 돌파가 만들어질 경우에 자, 이러한 현재 지금 진행되고 있는 하락 셋업의 영향 범위가 굉장히 약해지면서 끊어질 수 있다라는 것까지 이제 네 시간 봉 차트에서 가져가신다면 굉장히 좋은 접근이 될 것이다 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한 차례 고점을 높인 반등, 그리고 자, 이러한 반등이 막혔던 일봉상의 기준선 저항, 그리고 이러한 것들로 인해서 이제 충분히 기대할 수 있었던 추가적인 조정에 대한 일 차 지지 구간의 지지 실패로 인해서 이제 최종적인 한 차례 저점을 낮추는 형태 이러한 하락의 목표치는 제 관점에서 현재 도달한 것으로 보여집니다. 이러한 구간에서 현재 날봉 차트상 유의미한 가격 반응이 나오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는 만큼 이러한 분석의 근거에 더 힘을 실어 볼 수 있겠다. 그리고 자, 이러한 가격 반응에 대한 이제 실패의 기준, 이탈의 기준은 이제 이러한 후행스팬의 움직임, 이제 후행스팬의 움직임이라는 것은 쉽게 말해서 일봉의 종가 마감일을 의미하죠. 자, 이러한 종가 마감상의 이런 변곡점 형성된 수평 구간, 약 이십팔 점 일 케이가 정도가 되겠는데, 자, 이러한 구간에 이탈이 없다면 충분히 이 구간에서 이제 강력한 가격 반응이 진행될 수 있는 구간이다 라는 관점에서 이제 시장을 해석하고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시장 분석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행복한 하루 되시고요. 지금까지 제이봇이었습니다.